슬램덩크 농구대잔치 파이널 시리즈에서 예정이 되어 있는 올스타전, 예, 슬램덩크 올스타전 투표가 마감이 됐고요. 예, 그 투표 결과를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파워포인트를 좀 만들어 왔어요. 어, 디자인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올스타전 후보는 포지션당 여섯 명을 사전 제가 선별을 했고요. 총 서른다섯 명 중에서 각 포지션별 일 위부터 사 위까지 선수, 총 스무 명의 선수가 올스타전에 참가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투표의 재미를 위해서 선수를 한 명 내지 두 명을 뽑는 투표가 아니라 줄 세우기 투표로 저희가, 제가 드렸어요. 이 투표에 참여하신 총 인원이 사백칠십오 분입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투표를 해주셨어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자, 투표 결과를 토대로 가중치를 좀 부여를 했습니다. 그 총합을 더해서 총점 순위대로 예, 포지션별 올스타 순위를 나눴고요. 예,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포지션 상관없이 최다 득표자들부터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최다 득표자는 그 포지션에서 압도적인 선수들이 좀 유리했겠죠. 자, 전체 서른다섯 명 중에 최다 득표자 일 위는 강백호 선수입니다. 천육백육십팔 점을 획득을 했고요. 이 위는 정대만입니다. 총 천오백구십 점을 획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 위가 이정환, 예, 천오백사 점을 획득했고요. 사 위는 천사백구십사 점을 획득한 정우성 선수입니다. 그리고 오 위 신현철, 김판석 순위로 이렇게 순위가 나왔네요. 자, 포지션별 결과예요. 이 포지션별 결과에 따라서 일 위부터 사 위까지 선수만 올스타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먼저 포인트 가드입니다. 자, 포인트 가드 일 위는 이정환 선수입니다. 천오백사 점을 획득했고요. 자, 이 위가 김수겸입니다. 천사백십구 점을 획득했습니다. 일 위와는 약간의 격차가 있었어요, 확실히. 삼 위, 사 위는 구백육십구 점의 송태섭, 오백이십일 점의 나대룡이 차지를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포인트 가드는 이정환 대 김수겸의 매치업입니다. 그리고 이정환의 서브로 나대룡, 그리고 김수겸의 서브로 송태섭이 참가를 하게 되겠네요. 자, 슈팅 가드입니다. 일 위가 정대만입니다. 천오백구십 점이었고요. 이 위가 마성지입니다. 천삼백칠십 점. 삼 위, 사 위가 팔백칠십팔 점의 신준섭, 그리고 육백육십삼 점의 최동호였습니다. 정대만, 최동호, 마성지, 신준섭이 한 팀이 되겠네요. 다음은 스몰 포워드입니다. 아, 요건 좀 치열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약간 의외의 결과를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자, 스몰 포워드 일 위는 정우성이었습니다. 총 천사백구십사 점을 획득했고요. 자, 이 위가 윤대협이었습니다. 천삼백육십오 점.
그리고 삼 위, 사 위는 천백일 점의 서태웅, 그리고 육백육십사 점의 나문희 차지했습니다. 정우성, 나문희 한 팀이고요. 윤대협, 서태웅이 한 팀이 되겠네요. 정우성은 윤대협, 서태웅 두 명하고 <laughs> 상대를 해야 됩니다. 자, 이제 파워포워드 가겠습니다. 파워포워드는 정말 압도적인 차이였어요. 정말 압도적인 차이로 강백호 선수가 일 위였습니다. 천육백육십팔 점을 획득했습니다. 이 위가 이현수였어요. 구백십사 점. 이 위인데도 천 점이 넘질 않았습니다. 너무도 압도적으로 강백호, 강백호가 몰표를 받았고요. 어, 삼 위는 육백팔십 점의 최지혁, 그리고 사 위가 오백사십삼 점의 강동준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강백호, 강동준이 한 팀이 되고요. 이현수, 최지혁이 한 팀으로 강백호, 강동준을 상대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센터입니다. 자, 센터 일 위는 천사백오십사 점의 신현철이었어요. 이 위가 천사백삼십구 점의 김판석이었습니다. 자, 삼 위, 사 위는 채치수가 천백십 점, 그리고 변덕규가 사백육십육 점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신현철, 변덕규가 한 팀이고요. 김판석, 채치수가 한 팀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후보 선수까지 예, 총 열 명이 선발이 됐고요. 보통 올스타를 뽑을 때 감독 추천 선수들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감독들이 없기 때문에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그리고 저도 아, 요건 좀 아쉽다라는 부분을 좀 채우기 위해서 예, 특별 추천 선수 두 명을 따로 선발을 했습니다. 예, 두 명의 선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선수들은 후보에는 없던 선수들입니다. 예, 후보에는 없던 선수들을 제가 자의적으로, 자기적으로, 맘대로, 일방적으로 선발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자, 첫 번째 선수는 명정의 김기환입니다. 그러니까 포인트 가드가 굉장히 경쟁이 컸어요. 사실 여섯 명을 추리기가 너무 아쉬울 정도로 괜찮은 선수들이 많았습니다. 포인트 가드는. 근데 이 포인트 가드를 기계적으로 여섯 명을 좀 줄이다 보니 아, 좀 실력이 더 나은 선수들, 좀 올라와야 되는 선수들이 못 올라온 게 좀 있었어요. 어, 대표적인 선수가 저는 김기환 선수라고 생각을 했고요. 특히 쭉 사 강까지, 어, 김판석의 부족함을 잘 채워줬던 김기환 선수는 좀 올스타에 뽑아주면 어떨까라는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어, 김기환 선수를 첫 번째 특별 추천 선수로 여러분들께 제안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 두 번째 특별 추천 선수는 이명헌입니다. 이거 단순하게 말씀드릴게요. 저 이명헌 후보에 안 넣어가지고 등골이 오싹하고 약간 밤길이 무섭고 밤에 갑자기 잠을 깨고요. 어, 굉장히 좀, 어, 오랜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아, 이명헌이 없어서 아쉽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사실 이 올스타전이 다 즐겁자고 하는 거니까 예, 여러분들의 의견 제가 무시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죠? 예, 무시할 이유가 없어요.
임명헌 선수는 네, 특별 추천 선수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옵니다. 제가 생각이 짧았던 것 같습니다. 슬램덩크 사백만 기념, 예, 임명헌 선수, 예, 올스타전에 갈 자격이 있는 선수입니다. 자, 최종 라인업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A팀입니다. A팀 선발 라인업은 이정환, 정대만, 정우성, 강백호, 신현철이고요. B팀은 김수겸, 마성지, 윤대협, 이현수, 김판석입니다. 자, A팀 후보 선수는 나대령, 최동호, 남훈, 강동준, 변덕규, 김기환 선수고요. B팀 후보 선수는 송태섭, 신준섭, 서태웅, 최지혁, 채치수, 이명헌입니다.
뭐, 이명헌을 넣었네. 너 임마 목숨 건진 거야. 운 좋은 줄 알아. 얘들아, 이제 가자.
예, 좀 약간 어, 어 목숨이 예, 약간 목숨이 위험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맞습니다. 좀 무서웠습니다. <laughs> 예, 다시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A팀 이정환, 정대만, 정우성, 강백호, 신현철. B팀 김수겸, 마성지, 윤대협, 이현수, 김판석의 라인업으로 올스타전 파이널 시리즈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날짜는 삼월 십칠일 오후 일곱 시고요. 기존에 트위치에서 생중계되고 유튜브에서는 녹화로 업로드가 됐었는데 이 파이널 시리즈는 동시 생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녹화 중인 삼월 십육일 현재에도 결승전은 치러지지가 않은 상태예요. 예, 삼월 십칠일 오후 일곱 시에 제 두 채널에서 동시에 예, 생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은 시청 예, 부탁드리겠습니다.